안녕하세요. 정서적 J-Reading의 정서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웅진지식하우스에서 출간한 김민형 교수님의 삶이라는 우주를 건너는 너에게입니다. 김민형 교수님은 베스트셀러인 수학이 필요한 순간의 저자이시기도 한데요. 이번 책은 교수님께서 영국, 독일 등 유럽 여행을 하시면서 아들 오신에게 보내는 편지들을 엮은 에세이입니다. 단순히 아드님에게 사랑한다는 내용을 전하는 편지보다는 인문, 수학, 철학, 역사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삶의 조언들이 담긴 편지들이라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스무 편의 편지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부분의 편지들에 독자들에게 보내는 추신들이 있어 마치 교수님과 대화하는 기분으로 책을 읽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책의 편지들을 읽다 보니까 살짝 질투가 나기도 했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그냥 묵뚝뚝한 경상도 아버지라 그런지 저에게 편지를 써준다거나 다양한 주제들로 대화를 딱히 나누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밥 먹었나, 알았다, 됐다 이런 게 다였어요. 그런데 김민형 교수님께서는 세계여행을 다니시면서 아들에게 시시콜콜한 일상적인 대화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지적인 요소들을 함께 대화하고 편지로 주고받는다는 게 너무 부러웠어요. 이런 독자들 마음을 미리 아셨는지 책에도 이런 부분들이 많은 이들에게 쉽게 허락되는 부분이 아니기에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미안한 면이 많다고 하시면서 우리 주변에도 충분히 미학, 역사 등을 공부할 수 있는 곳이 가까이 있으니 이 부분을 잘 활용하면 좋겠다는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께서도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아이에게 앞으로 어떠한 체험을 하게 해주고 그리고 어떤 대화와 편지를 주고받을지 좋은 지침서가 되어줄 것입니다. 비록 저희 아버지는 아니시지만 먼 친척 삼촌이 저에게 보내주신 편지들이라고 상상하며 읽으니 참 좋았습니다. 우리 모두 삶이라는 우주를 건너고 있죠? 삶이라는 우주를 건너고 있는 당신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본 영상을 허락해주신 웅진지식하우스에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삶이라는 우주를 건너는 너에게. 김민형. 첫 번째 편지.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기쁨을 너와 나누고 싶구나. 앞으로도 보고 싶은 마음을 참기 힘들 때마다 아빠 가슴 속의 작은 구멍이 점점 커지는 것 같을 때마다 네게 편지를 쓸 생각이다. 오신에게. 아빠는 오늘 막 영국에 도착했다. 네가 얼마나 보고 싶던지 이렇게 편지를 써야겠다고 생각했어. 사실은 앞으로도 보고 싶은 마음을 참기 힘들 때마다 아빠 가슴 속의 작은 구멍이 점점 커지는 것 같을 때마다 네게 편지를 쓸 생각이다. 옛날에 아빠가 공부한다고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건너왔을 때가 생각나더구나. 처음 미국에 왔을 때는 일 년 내내 가슴속 구멍이 점점 커지는 기분이었단다. 그때는 이메일도 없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한국에서 온 편지가 없나 하고 우편함으로 달려가곤 했어. 당시 할아버지가 인생과 교육, 철학, 역사 같은 것에 대한 당신 생각을 빼곡히 적어 긴 편지를 보내주셨거든. 그런 편지를 받았어도 가슴속 구멍이 사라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 그 구멍이 결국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은 기억도 안 난다는 게 웃기지만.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구멍이 생긴 기분이구나. 그때보다 더 크게 말이다. 오늘 아파트에 도착하고 나서 잠깐 동네를 산책했어. 동네라고 해도 거의 다 대학교 건물들이야. 네게 말해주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아빠가 와 있는 학교는 케임브리지 대학교라는 곳이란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전통 있는 학교지. 그만큼 아주 오래된 건물도 많아서 네가 직접 본다면 틀림없이 좋아할 거야. 동네에 중세시대 때 지어진 교회 건물이 있는데 그곳에서 볼 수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로 그려진 예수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 평소 보던 것들보다 더 수수하고 소박하단다. 그 모습이 담긴 엽서를 찾게 되면 네게 보내주마. 물론 그 교회 건물에는 창이 무척이나 많아서 내가 말한 그 창문이 찍힌 엽서는 찾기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네가 여기 오면 좋아할 게 또 하나 있어. 바로 대학 건물들 사이에 흐르는 작은 강이란다. 강은 오래된 건물들을 휘감아 돌면서 예쁜 다리 아래로 아주 조용히 흐르지. 강물 위에는 학생들이 많이 타는 펀트라는 조그만 나룻배들이 떠다니고, 언젠가 우리도 나룻배 한 척 빌려서 강의를 떠다니며 이 동네의 고요한 잔디밭과 정원을 감상할 수 있을지 모르겠구나. 아빠가 사는 플랫에는 뒤뜰이 있는데 잔디가 아주 새파래. 여기는 애리조나보다 비가 훨씬 많이 오니까 풀도 더욱 푸른 모양이다. 이 집은 이 층도 있어서 아빠가 자는 방에서 뒤뜰이 훤히 내려다 보여. 난 당연히 우리 가족이 모두 와서 머물게 될 거라는 생각하고 빌린 것이어서 집이 더욱 크게 느껴지는구나. 이곳에는 아이작 뉴턴의 이름을 딴 수학연구소가 있어. 뉴턴이 케임브리지에서 공부할 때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거든. 이 법칙은 달이 어떻게 지구 주위를 도는지, 지구와 다른 행성들이 어떻게 태양 주위를 도는지 정확하게 설명해 준단다. 그리고 우주선이 대기권 밖으로 벗어나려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날아가야 하는지 같은 것도 뉴턴이 이런 사실을 발견하는데 주로 사용한 장치가 미분이라는 건데, 이건 지금도 모든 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어. 어떤 사람들은 아이작 뉴턴을 아르키메데스 이후 가장 훌륭한 과학자라고 한단다. 아, 아빠 가슴 속에 구멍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서 열심히 연구하면서 지내보도록 하마. 물론 내가 알아내는 것들이 아르키메데스나 뉴턴의 발견만큼 중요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새로운 것들을 발견해낼 때면 다 벗어 던지고 유레카를 외치고 다니고 싶은 기분이 드는 건 분명해. 동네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막 땅거미가 지기 시작하더라. 옆으로 작은 묘지가 있는 길을 걸었어. 묘지에도 짙푸른 잔디가 아름답게 덮여 있었지. 길 맞은편으로는 아담한 시골집들이 나란히 늘어서 있는데 붉은 벽돌집도 있고 갈색 사암 벽돌집들도 있었어. 하나같이 예쁘게 꾸민 작은 정원이 딸려 있더구나. 정원에는 울타리나 낮은 돌담이 둘러쳐져 있고 말이야. 빛과 공기, 하늘이 어찌나 고요한지 너와 함께 외우던 시가 생각났단다.
고요하고 한갓진 아름다운 저녁. 수녀처럼 조용한 성스러운 시간. 숨막힐 듯 동경하는 저 커다란 해가 제 정적 속에서 가라앉고 있다. 천국의 부드러움이 바다 위를 덮었구나. 오, 들어보게. 전능한 분이 깨어나네. 그분 영원한 움직임으로 천둥 같은 소리를 내네. 영원토록. 아이야, 소녀야, 여기서 나와 함께 걷자꾸나. 네가 심각한 철학을 모른다 해도 본성은 더없이 성스럽구나. 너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일 년 내내 사원의 가장 깊은 성소에서 경배하네. 우리가 모르더라도 그분이 너와 함께하리. 생각해보니 이 시를 쓴 영국 시인 윌리엄 워즈워스 역시 이곳 케임브리지를 다녔더구나. 정작 자신은 그 사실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다지만 그는 철학이란 책이 아니라 나무와 새, 꽃에서 배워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른바 낭만주의자였거든. 물론 철학은 모든 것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게 너와 나의 생각이지. 아빠는 애리조나를 떠난 이후로 서른 시간 넘게 잠을 못 잤단다. 이제 그만 자는 게 좋겠다. 이번에도 꿈에서 만나 한 번 더 물싸움하고 놀까? 나일이 평소보다 더 꼭 안아주고 이 편지도 보여주렴. 엄마 말 잘 듣고. 아빠가. 추신. 부모 자신을 위한 편지. 이천오 년 여름에 나는 혼자서 유럽으로 연구여행을 떠나게 됐다. 몇 달에 걸쳐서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뉴턴 연구소, 독일 본의 막스 플랑크 수학연구소, 그리고 슈바르트 발트 상주에 있는 오버볼파흐 연구소를 방문하면서 다수의 학회에 참석하고 여러 나라의 수학자들과 학문적 교류를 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다. 그때는 미국 남서부 애리조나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여정이 상당히 먼 거리로 느껴졌다. 원래는 식구가 모두 가려고 했던 터라 마음이 유난히 허전했고 아이들을 보고 싶은 생각이 비행기 안에서부터 간절했다. 그러던 중 여러 해 전에 읽은 칠레 작가 이사벨 아엔데의 수기 파울라가 생각났다.
혼수 상태에 빠져서 입원 중이던 딸 파울라에게 작가가 보내는 편지 형식의 책이다. 자신의 어릴 적 사회상, 특이한 풍속과 집안 전통, 칠레의 복잡한 정치 상황 등에 대한 독특한 관찰로 가득해서 그녀의 후기 소설들보다 훨씬 감동적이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파울라는 결국 포르피린증으로 죽게 되는데 간호하는 과정에서 괴로운 마음을 달랠 길이 글쓰기밖에 없다는 작가의 서문이 떠올랐다. 단 몇 개월의 이별을 자식의 죽음과 비교하자는 것은 물론 아니다. 하지만 나도 큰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글쓰기의 치유 효과를 경험했다. 어째서 아이들이 보고 싶을까? 과학자로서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다. 참고로 왜 자식을 사랑하는가에 대한 과학적인 답변은 그렇지 않았더라면 내가 태어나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 답의 의미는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독자 스스로 생각해보길 권한다. 두 아들이 많이 자라고 나서는 아이들과 이런 문제를 가지고 토론할 때도 많았다. 큰아들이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는 나보다는 친구와 이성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때로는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이 문제를 함께 분석해보곤 했다. 아들은 이미 자신의 생활을 바쁘게 사는 중이고 나로서는 대체로 지켜보다가 구체적인 지식을 전해줄 기회가 있으면 흐뭇해하거나 같이 음악회라도 가게 되면 큰 행운처럼 느끼곤 한다. 나는 지금도 혼자 여행을 자주 하는 편이고 한국의 대학교에 방문할 때면 아이들 일정 때문에 한두 달 별 수 없이 떨어져 있기도 한다. 혹자는 이 책의 주제를 자녀 교육으로 생각할지도 모른다. 물론 나로서도 어느 부모가 미흡한 이 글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지식이나 가치관에 대한 고찰을 즐길 기회를 얻는다면 참으로 고마울 것이다. 그러나 이 책을 쓰게 된 진정한 동기를 이야기하라면 교육에 대한 생각을 먼저 이야기하지는 않을 것 같다. 혹은 어떤 이유로든 아이들과 떨어져 살아야 하는 부모들을 위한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든다. 이 편지들 역시 아이들보다도 나 자신을 위해서 쓴 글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부모가 되려면 어찌 살아야 할까? 당연히 중요한 질문이다. 나도 한국에 갈 일이 있을 때마다 주위 사람들을 보면서 배우려고 노력하는 편이다. 내가 권장하고 싶은 방법이 하나 있기는 하다. 바로 아이들에게 편지를 쓰는 일이다.
이메일이라도 괜찮다. 종이에 쓸 필요는 없지만 공들여서 쓰는 습관은 중요하다. 어차피 허비하기 쉬운 저녁 시간에 글짓기 연습을 하게 될 뿐더러 가련한 마음을 건설적으로 위로하는 데는 이만한 방법이 따로 없기 때문이다. 공부와 자기 반성, 그리고 근면한 생활 원리를 낭만적인 세계관과 결합하기 좋아하는 우리 국민성과 어울리는 면도 있다. 그러니 이 책을 어설픈 아빠 조교의 시범으로 생각해도 좋을 것 같다. 이 책을 준비 중이던 해의 봄, 이탈리아 피사의 고등사범대학을 방문할 때는 가족이 함께 갔다. 그동안 몇 번 둘러본 도시라 조금은 느긋하게 산책도 하고 세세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도 있었다. 아이들은 때로 높은 창 사이로 밝은 광장이 내다보이는 내 사무실에 진을 치고 오후 내내 책을 읽기도 했다. 어느 화창한 일요일에는 피사 북쪽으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아직까지 웅장하게 중세 성곽이 둘러싸고 있는 도시 루카로 기차 여행을 갔다. 그날 가장 재미있는 경험은 소매치기 무리와의 만남이었다. 피사역 자동 매표소 부근을 얼씬거리면서 몇 사람은 순발력을 발휘할 준비를 하고 있었고, 자전거 도둑으로 유명한 비토리오 데시카의 영화에 나올 법한 초라한 흰머리 신사가 표 사는 사람 뒤를 오가며 비밀번호를 훔쳐보려고 애쓰는 것을 아이들이 먼저 알아채서 내게 말해줬다. 그들은 구겨진 양복으로도 야인 모습을 감추지 못했고 나이도 중년은 되어 보여서 상당히 측은한 느낌이 들었다. 그런데 아이들한테는 그 도둑 무리가 너무나도 우스꽝스러웠나 보다. 기차에 탈 때까지 웃음을 멈추지 못했고 그 이후로도 한동안 역이나 광장 혹은 시장을 지날 때마다 누가 먼저 소매치기를 발견하는지 게임으로 만들어 작은 재미를 누렸다. 세상을 다니면 무서운 사람보다 친근한 사람과 불쌍한 사람이 훨씬 많다는 것을 자주 느끼며 산다. 하지만 가여운 우리의 모습 속에도 웃음거리가 숨어 있다는 진실은 주로 아이들에게서 배운다.